오늘 해볼 게임은 솔라펑크. 이게 지금 데모 버전이긴 한데 23년도에 제가 이 게임을 처음 발견했거든요. 그때는 개발 중이었어가지고 못하다가 최근에 뭐 비교적 최근이니까 데모 버전이 있는 걸 뒤늦게 알아서 보시면은 나중에 멀티도 추가될 건가 봐요. 캐릭터도 나중에 설정할 수 있는 것 같고. 환영합니다. 솔라펑크 데모. 농사, 집짓기, 그리고 비행선을 타고 날아다닌 것을 즐겨보세요 라고 하네요. 바로 플레이. 시작이 아주 아주 자연스러워. 왼쪽 하단에 체력이랑 배고픔 그리고 수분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, 일단은 베리 관목 채집하라고 이렇게 뜨네요. 채집하면은 씨앗도 같이 주네. 먹어야겠지? 나무를 베라고 하는데 그냥 손으로? 절대 안 되지, 손으로. 오, 이거는 광석인가? 그래픽은 되게 부드럽다. <laughs> 낙댐은 있구만. 아, 도구로 만든 창이 따로 있구나. 아, 이게 잘 보면은 아이템이 이렇게 빛나네. 일단은 도끼를 만들어서 한 5대 때렸나? 아, 자동으로 내 인벤에 들어오구만. 제작대를 만들어서 이렇게. 쉽네, 조작은. R로, 이렇게 R 꾹 누르면서 마우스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회전이 되네. 어? 이거 닭소리인데? 닭 어딨어? 여기 있다! 안녕? 도끼로 때려지진 않네. 운 좋은 줄 알아라. 오, 캐진다. 이건 뭐죠? 철? 철이구만. 마크 철이랑 너무 비슷하게 생겼잖아. 그렇다는 거는 더 상위 그게 어? 뭐야, 곡괭이 왜 이렇게 빨리 부셔져? 몇 번 쓰지도 않았는데. 괭이를 제작하세요. 하라는 대로 일단 해야겠다. 일단 3개 정도? 그 다음에 베리 씨앗을 심고 그냥 뿌리면 되나? 딸깍이 아닌 게 좀 의외네. 연구 테이블. 뭐 옆에다가 그냥 대충 딱. 오, 뭐 우물까지 만들 수 있어? 상자, 벌통, 침대. 아, 2단계 또 해제해야 돼. 저건 뭘까? 궁금하면 가봐야지. 올라갈 수가 있나? 아니, 못 올라가네. 어? 비 온다. 이 게임 비도 와. 만들 수 있을라나? 아직도 부족해? 돌 하나만. 너 깨면 돌 주니? 제발. 돌 하나만. 아니, 생긴 건 바위인데 왜 모래를 주는 거야? 건설망치 만들고, 건축 메뉴. 아, 정식 버전에는 뭐 이런 게 좀 많나 보네? 어, 오우, 씨. <laughs> 발 헛디뎌서 나왔다. 드디어 하나 나왔네. 만들 수 있어요. 침대 만들어. 예?
지붕 아래에다가? 그럼 우리 좀 간단한 집을 하나 만들까? 여기다가 경치 좋게? 여기 어떤데? 기초가 낮음. T를 누르면은 높이 조절이 가능. 얘는 못 없애냐 근데? 야, 이 새끼야. 아, 없앨 수 있네. 아! 이렇게 나뭇잎을 얻는 거구나. 너도 혹시? 예? 아니, 알았으면 진즉했죠. 이런 게 다 그냥 돌멩이였어? 누가 봐도 이게 바위 아님? 이 개혁가인데 이건? 이게 돌멩이일 거 아니야. 이런 거는 좀 알려줘야 되지 않나. 난 당연히 그냥 그래픽인 줄, 아니, 그 게임 배경인 줄 알았어. 와, 이거 멀티로 나오면 재밌겠다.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. 참고로 이 게임 25년도에 그러니까 올해 나온답니다. 집을 마저 만들어 볼까요? 이 정도면 되겠지? 약간 래프트 느낌이 나네. 이게 지붕. 일단은 뭐 벽을 세워야. 유리? 유리는 어떻게 얻어? 2단계 해제해봐. 오! 미친, 뭐야 이거? 용광로야? 못 참지 이런 건. 아니, 데모 버전인데 꽤 많이 나왔네? 만들 수 있는 것들이? 오, 돌 많이 캐오기 잘했다. 연료? 연료요? 철도구. 아, 이것도 잠겼어? 얘 연료가 뭐지? 그럼 나무인가 그냥? 맞네? 이게 나무 입금이 좀 느린데요? 빨리빨리 입금해주세요. 나무 쳐내 이거. 아, 안 보여! 나와! 그래, 오, 이제 좀 집다워지고 있어. 근데 이거 집이 너무 낮은 거 아니야? 캐릭터가 키가 너무 높은 건가? 이거 녹화하고 마타즈밸리 시리즈 번들 좀 깨러 가야겠다. 다음 녹화 때 좀 편하게 하려면 create 모드를 쓰고 싶기 때문이에요. 사실 잘 못하는 모드이긴 한데 그래도 언젠간 해야 돼. 언젠간 겪어야 할 벽이야. 뛰어넘어야지. 성장해야지. 싫다고 해서 다 안 하려 그러면, 아, 이건 좀 성나가는데? 내 누나 때려놨는데 이거 내가 또 만들어야 돼? 아, 됐다. 이러면 일단 침대 둘 수 있잖아. 일단 이렇게 생활해. 됐다. 밤에만 잘 수 있고, 리스폰도 할 수 있고, 잠자기. 바로 딥 슬립 때려버려. 뭐야, 천둥 치나 오늘은? 야, 잠깐만, 이거 흐릴 때는 다른 섬들이 아예 안 보이네? 뭐야, 불 나는 건가? 뭐예요? 뭐야 이거? 아, 비행선이구나. 나무 됐고 철만 있으면 되겠다. 도킹 부분은 공중에 있어야 합니다. 여기 된다. 슛! 평온하도다. 볼까요? 야, 비행선 꽤 크네.
تكنولوجيا. تكنولوجيا.
오. 근데 얘 연료는 뭐 쓸까, 과연? 가보자. 아, 여기 다 나오구나. 전진, 브레이크, 비행선 도킹, 태양광 패널이 배터리를 충전하고. 아, 태양광이 이제 배터리를 충전하는 거구나. 일단은 가볼까요? 상승.
마우스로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구나. 가봅시다. 오, 조작이 좀 힘든데? 야, 지린다잉. 이렇게 둘러볼 수도 있고. 저거 뭐야? 이 맵을 나갈 수 없다는 걸 표시하는 건가? 왠지 그럴 것 같은데? 비비가 아직 데모입니다. 쳐 나가지 마세요. 그럴 줄 알았어. 다시 돌아가는구만. 어? 저거 뭐야? 저것도 데모 버전이라서 못 가는 건가? 상점인가? 뭐야 이거? 진짜로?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? 안녕하세요. 천천히 천천히. 새끼야 천천히! 부닥치겠어. 아! 저기 있다. 찾았다 찾았다. 거의 인터스텔라야 이거. 맞추는 거 왜 이렇게 힘들어 이거. 이 핸들 조작이 엄청 예민해요 생각보다. 자, 뭐 하는 곳일까? 그냥 상인이 살고 있는 곳인가? 오케이. 주차 바가이. 뭐 하는 곳이야 여기? 아, 데모, 그러니까 돌아다니면서 이런 걸 먹어야 되구나. 우와. 그냥 한번 써봐라 느낌으로 준 건가? 이거는 나중에 열릴 것 같은데 느낌상. 이거 일단 아이템을 집에다 두고 오자. 오케이, 바람 타고 최대 속력으로 슬슬 속도 캄 다운 해주고 앞으로 조금 가지고. 잠시만요. 아, 이거 구두 이거 잘못 만들었어. 너무 너무 빡세 여기 주차하기. 스프링클러 범위가 그냥 이렇게 딱 4개. 그리고 태양광 패널 동력을 이렇게 꽂는 거지. 야, 좋아. 뭐야 이거. 갑자기 가쁜 광고를 때려버리네. 기대하고 있어요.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. 어? 오, 이건 뭐야? 이야, 친구들이랑. 여기다가 채굴 기계 딱 놓고, 얘는 어디다 꽂아야 되니? 동력셀을? 아, 여기구나. 그렇다면 오늘은 솔라펑크 데모 버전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. 빠이언.